아이, 안녕하세요. 걸어다니기가 어, 조금 빡세 가지고 어, 자전거를 빌리러 왔어요. 뭐 스쿠터는 많이 빌려주는데 어, 자전거도 있네. 그래서 일단은 자전거 타고 어, 한번 해안도로를 따라서 한번 쭉 갔다 한번 돌아볼 계획인데, 이거 자전거 빌리러 왔는데 장소가 희한해 가지고 어, 어쨌든 문자로 주고받으면서 이 장소를 찾아왔더니만 어, 자율이네, 자율. 여기서 알아서 어, 골라서 어, 타고 나중에 반납할 때 돈 내라 그러네. 그래서 요 자, 자전거를 일단 픽업을 했습니다. 픽을 해서 요걸 타고서 한번 쭉 돌아볼 겁니다.
쎄나미형.
해안도로를 따라서 조금 왔는데 거의 그 비치가 모래사장이 끝나는 지점까지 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끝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저기 가볼 수 있는 둘레길까지 쭉 가보려고 합니다. 아, Nha Trang에 이게 쩐푸, 쩐푸라는 다리에 지금 어, 도입해 왔는데 낚시도 하고 약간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어요. 어, 잠깐만. 돌무더기, 돌무더기가 있는 저 나름 섬이죠. 저기다 집을 짓고서 어, 누가 살고 있나 보네. 좋다야, 내 거다, 내 거. 응. 일단, 일단 이 다리를 한번 넘어서 어, 반대쪽에는 약간 어촌마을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글로 한번 가봅시다. 다리를 넘어오니까 이렇게 공원이 조성되어 있네. 어, 여기서 어, 사람들 휴식할 수 있게 어, 이렇게 공원이 조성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여기는 뭐 차가 오토바이가 통행할 수 있는 그런 길 아니고 그냥 공원이기 때문에 찻길은 저 옆으로, 해안도로 옆으로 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넘어오다 보니까 음, 섬이 뭐 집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볼라고 했더만 저기 보니까 어, 절인 것 같아요. 절. 어, 저 섬 자체에 절 형태로 지금 꾸며 놓은 것 같습니다. 저 건너가려면 아, 이렇게 배 타고 들어가네요. 저 사람들 저 들어가는 거야. 절에 들어가는 배. 불공들이러 오는 사람들은 꼭 들릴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섬에 나홀로, 나홀로 돈, 돌섬에 어, 이렇게 절을 만들어 가지고 대단하죠. 엄마랑 애하고 낚시하러 나왔네. 낚싯대 있는 거 보니까. 어, 저 꼬마가 지금 어, 고기 잡았던 거 어? 나한테 자랑하다가 놓쳐가지고 엄마한테 혼났어 금방. <laughs> <laughs> 아이, 저기 커피숍은 어떻게 무슨 입장료를 받아? 입장료 받으면 공짜인가? 그러면 안 들어가지. 어이, 관광객들도 오네. 어, 여기 비치가 좀 유명한가 보다. view가. 어, 예. 삼만 동이야. 에이씨. 아, 이게 뭐 절 분위기 비슷하네. 이쪽을 뭐라고 해야 돼? Nha Trang의 북쪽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분위기인데? 아, 저 아까 그 절터가 저기구나. 그 관광지네. 아, 저 무슨 전설이 있는, 무슨 전설이 있고 막 그런데요. 예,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 저 바위 덩어리. 그래서 볼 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저 입장료 받는 거야. 맞아. 저 관광 코스입니다. 안 들어가 봐도 돼. 아, 이쪽은, 어, 저쪽하고 좀 분위기가 다르네요. 비치가 좀, 폭이 좀 좁네. 아, 저쪽에서 보지 못했던 패들도 타네. 어, 파도가 좀 있어, 저쪽보다는. 일단 저 끄트머리까지 한번 가봅시다. 길 나 있는 데까지. 이 길로 계속 쫓아 올라가다 보면 저기 하노이까지 가겠지 뭐. 자전거 타고 조금 거리상으로는 좀 멀리 온 거죠. 아, 이게 베트남 현지인들의 어부 낚시배가 있는 거 보니까, 아, 여기가 어촌인 것 같아요. 조용하네. 오늘 일들 안 나가나 봐. 쉬는 날인가 봐. 배가 더 있다 나가나? 저녁에 나가나? 도로가 한적하죠. 여기는 뭐 사람들이 오는 데가 <laughs> 잘 아니라서 자전거 타고 이렇게 살살 이제 요 끄트머리까지만 가보고 컴백해야죠. 사타구니 너무 아파. 빨리 어디 좀 괜찮은 커피숍에 가서 잠깐만 쉬었다 가자. 어, 날씨는 지금 해가 쨍쨍거리지 않아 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구름도 살살 껴있고 최고입니다, 날씨는. 아, 마리나 클럽, 요트 클럽이구나. 아, 콤발. 아, 마리나 요트 클럽 들어갈 수 없어요. 아, 여기는 프라이빗 비치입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들어가 보자. 어, 주차료 내려가면 되지 뭐, 까이거. 어, 전기자동차 충전을 여기서 하는구나. 빈패스트가 여기다 이제 전기 충전기까지 등장을 시켰네.
이야, 요트클럽 맞네. 이야. 어, 그래도 물은 나름 깨끗합니다. 고기도 보이고. 응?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고기가 돌아다녀요. 조용하다. 야, 휴양지로 놀러 오면 참 좋을 것 같다. 낮에는 뜨겁겠지만 저녁이 되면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여기서 커피 마시기는 부담스러우니까 나가야지 뭐. 아동용 풀도 있고. 여기 무대를 딱 차려놓고. 야, 분위기 좋죠? 나갑시다. 여기서. 쟤들은 횡단보도 중간에 있는 풀 뜯어 먹으러 저기 들어가 있네. 아까 걔들하고 가족인가 봐. 저기서 뜯어 먹고 있네. <laughs> 저 다 풀, 풀어헤치면 어떡해. 야, 저 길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뜯어먹기 좋네. 이렇게, 아, 비치 반대편으로 있는 커피숍에 하나 들어왔습니다. 아, 카페 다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구나. 블랙커피냐 밀크커피냐를. 아, 여기는 또 그걸 다 붙여줘야 되네. 호치민은 카페 다 하면 아, 검은 거구나 이렇게 알아듣는데, 아, 카페 분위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Nha Trang은 <laughs> 이렇게 나오네. 야, 이거 뭐 설탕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지금 베트남 전통으로 내려 먹는 거죠. 어, 까만 커피를 우려서 다 내려오면은 설탕하고, 아, 먼저 설탕을 섞고, 그다음에 얼음 넣어서 아이스티, 아이스 커피는 본인들이 알아서 만들어 먹는 걸로. 아, 그리고 커피 떨어지죠? 거꾸로. 얼음이 겁나게 커, 이씨. 아, 맛있겠다, 그래도. 마셔볼까? 음. 야, 베트남 특유의 커피.
자, 평화로운 곳에서 차 한잔하고 이제 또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한번 해봅니다. 이게 자전거든 스쿠터든 갑자기 뭐 방향을 튼다든지 이런 것만 안 하면 어, 사고 날 위험이 전혀 없는 그런 어, 이동수단인 것 같아요. <laughs> 지나는 길에 어, 저 trái cây tươi. 근데 과일 시장인데 무제한 과일 뷔페라는데? 어? 한번 들어가 보자. 얼마냐 이거? 어, 뭐야 이게? 뷔페인데 가격은 왜 써 있어? xoài 이 층에? 아, 어? Nổi tiếng 한 được à? <laughs> 아, 오케이. 예. 아, 아이고, 이렇게 생겼네. 이건 다 가짜인데? 어디 갔어? 어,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네, 손님이 이제 내가 첫 손님인가 봐. 이제 차려놓네. 십이만 동, 육천 원, 육천 한 칠천 원 정도 되는 걸로 무제한. 어, 일단 뭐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와, 나를 위해서 혼자만을 위한 뷔페야. 다 먹어봐야지. 뭐야 이거? 커피. 오, 아메리카노도 있고, 어, passion fruit 주스, 코코넛 커피, 오렌지 주스. 이야, 파인애플. 어, 람부탄. 다 써있어. 우리 한글로 다 써있네. 자, 일단은 파인애플 먼저. 이만큼만. 파인애플 요거, 음, 람부탄 두 개, 두 개, 파파야는 세 개. 그 다음에 어, 수박이라고 써있어. 한글로 다 써있어. 오, 한국분이 운영하는 건가 봐. 일단 수박은 네 개. 여기 용과요. 용과. 용과는 음, 두 개만. 어, 망고도 있네. 망고는 내가 좋아하니까 많이. 세, 아이고, 세 개. 망고.
어, passion fruit는 내가 별로야. Jackfruit. 어, meat이라고 그러지? Meat? Meat 한 두 개만. 어, 해지야? 망고 주스? 어, 망고 주스. 응. 오케이. 응. 아, 좋다. 아, 그냥 과일만 뷔페로 차려놓은 식당처럼 해놓고, 아유, 으쌰. 자, 이제, 니와, 어, <laughs> 야, 씨, 망고 왜 이렇게 많이 갖다 줘? 뷔페라며. 아, 이거 완전 식사인데? 음. 약간 그 중심센터에서 좀 떨어져 있는데, 위치가 가까우면 사람들 엄청 들어오겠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우, 내가 뭐 유명 유튜브면 여기 그냥 명소로 확 만들어 버리지. 그게 아니라서. 음, 그래도 가성비로는 최고인 것 같은데, 과일 저걸로는. 음, 아, 베트남에 있는 과일은 제대로 먹어보는, 두리안만 빼고는 다 있네. 저 붙어있는 사진에도 두리안은 없어. 이거 먹으면 배불러가지고 다른 거 더 못, 못 해먹겠는데? 그래도 십이만 동이라고 하니까 한 칠천 원에 충분히, 응? 가성비 높은 데인 것 같아. 녹는다 녹아, 입에다 집어넣으면. 음. 나 원래 망고 요거도 다 먹는데 배불러서 못 먹겠다. 어우, 배가 꽉 찼네. 아이고, 가야겠다. 배불러. 더 이상 못 먹겠다.
한국어는 혼자 tự học? Tiếng Hàn là tự học? học tự, tự học hả?
Giáo viên.
아, giáo viên. 아, 십이만 동. 나야 giám đốc 한국어?
네.
아, 그렇구나. 오케이. <laughs> 바이바이. 예. 음. 어, 저 친구는 한국말 잘하고, 여기 사장이 한국 사람 맞다네. 어이씨, 과일로 배가 터지도록 먹어봤네. 아우, 배불러. 어, 과일 시장이요. 근데 언뜻 지나가면 잘 안 보이겠다. 아, 저, 저 다리 있는 데까지만 갔다 오자. 여긴 또 뭐 들어가는 길이야? 관광객들이 많은 거 보니까 또 뭐가 있나 본데? 없는데? 아, 참파 저긴가 보다. 참파 문명 남아있나. 아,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들어오구나. 아, 여기 지금 참파, 저기, 그, 그 베트남 캄보디아 뭐 한참 그 참파 있잖아. 어, 역사적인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참파 문명이라고는 얘기를 많이 해요. 오래된 왕조. 나중에 관광 오실 분들은 저기 한번 가보세요. 뭐 공연도 있고 하는 것 같던데 그때 보니까. 아, 자전거를 반납하러 왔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뭐 사람이 없고 그냥 문자로 주고받았는데 어디 통에다 그냥 넣어놓으래요. 다섯 시간에 십만 동. 바깥에는 어제는 정신없어서 뭐, 어, 잘 못 찍었는데 요 바깥에 보면 사이클 스테이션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어, 사람은 없고 그냥 잘로나 페이스북, 뭐 인스타그램, 왓츠앱 이런 걸 통해서 연락하면 그냥 문자 주고받고, 어, 그렇게 해서 돈도 안에다 알아서 넣-, 넣어놓으라고 하니까 요렇게 원위치 시켜놓고 뭐 안에 들은 거 없지? 잠궈 놓고, 자, 요렇게 반납하고 돈은 십만 동을, 어, 여기다 넣어놓으래요. 이 통에다가. 어, 그래서 십만 동을 통에다 넣고, 어, 반납했다 하는 거를 이제 인증사진을 찍어서 보내주고 마무리하는 거겠지 뭐. 어, 헬멧도 있었는데 헬멧을 안 쓰고 갔었네. 어이씨, 안장도 있나? 오, 안장도 여기 있었네. 푹신푹신한 안장. 아, 요거, 요거 가져갔으면 좀 나았을 텐데. 아이고, 아파라. 아, 원래 세우고 가야 되나 봐. 이게 다 세워져 있네. 아, 나만 멍청하게 타는 거네. <laughs> 아, 저기서 해가지고 가야 되는 거구나. 아, 이거 탔으면 괜찮은데. 자, 나 홀로 자전거 여행은 이것으로 투어를 마칩니다. 바이바이.